오늘의 큐티 말씀은 잠언 14장 1절부터 19절입니다. 제목, 가까이 해야 할 것과 멀리 해야 할 것. 첫 번째, 관찰입니다. 앞뒤 문맥 살펴보기. 잠언 13장에서는 들음의 중요성과 좋은 가르침을 듣고 때에 맞는 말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 중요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기 입술을 잘 지키는 것 역시 말하는 영역이기에 지혜로운 자는 다른 사람들과 소통에 있어서 부지런합니다. 지혜로운 사람과 재물에 대해서 언급하는데 지혜로운 사람은 텅텅 빈 것처럼 보이나 실상은 내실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아들에게 지혜와 가까이 시간을 보내라고 합니다. 지혜의 가르침은 좋은 것을 가져다 줍니다. 옳고 그른 것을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을 주고 사망의 올무에서 벗어나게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후대에 전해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자녀에게 함부로 매를 드는 것은 잘못이라고 하지만 자녀가 잘못하는 것을 알고 방치하는 것은 더 큰 화를 불러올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잠언 14장 상반부에는 지혜를 선택하는 그 삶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지혜가 히브리어에서는 여성 명사로 쓰이지만 잠언에서는 지혜를 여성으로 의인화하여서 말하고 있으며 또 지혜로운 여성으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지혜는 자기 집을 번영하게 하며 세우지만 미련한 의인은 자기 손으로 자기 집을 무너뜨립니다. 지혜를 받아들여 그 가르침을 따르게 되면 말과 행동에 있어서 이웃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줄 수 있으며 자신 또한 보호를 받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러나 어리석은 자는 배울 것도 없고 거짓으로 자기 눈만 가릴 뿐입니다. 그래서 지혜를 가까이 하라고 하였는데 슬기로운 사람의 지혜는 그 사람이 가야 할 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리석은 사람에게 보이는 길은 보기에는 좋아 보여도 멸망으로 향하는 길입니다. 어떻게 지혜로울 수 있는가라는 질문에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삶을 통해 지혜를 가까이 할 수 있고 또한 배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해석입니다. 문단 나누기, 내용 파악, 중심 줄거리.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1절부터 7절은 지혜는 자기 집을 세운다. 8절부터 15절은 지혜는 길을 밝혀 분별시켜준다. 16절부터 19절은 악을 멀리하라. 1절부터 7절은 균형 잡힌 교차 대구 패턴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 구조는 A, B, C, B-, A-입니다. 1절과 2절은 지혜로운 아내를 통해 지혜를 받아들이고 모든 지혜의 신학적 기반이 되는 여호와를 경외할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A입니다.
7절은 지혜와 거리가 먼 거만한 자와 미련한 자를 멀리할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A-입니다. 1절과 6절은 지혜와 미련한이라는 어휘에 의해서 2절과 7절은 행하는과 떠나라라는 히브리어 할라크에 의해 각각 샌드위치 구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B와 B-는 미련한 거짓된 말과 지혜로운 진실한 말을 다루고 있습니다. 3절에 보면 미련한 자, 어리석은 자가 말로서 가장 큰 해를 끼치는 대상은 바로 자기 자신입니다. 징벌을 유발하는 교만하고 미련한 자의 말과 자신을 보호해주는 지혜의 말을 대조하여 반의적 평행 구절이라고 봅니다. 교만하고 미련한 자의 입속에는 자신과 다른 사람들을 치는 막대기가 있는 반면에 지혜로운 자는 주의 깊은 사리 분별을 통해 불필요한 공격으로부터 자신을 지킬 것을 볼 수 있습니다. 4절에 히브리어 본문이 분명하지 않는데 여물을 아끼려고 구유는 깨끗하려니와 소를 키우지 않으면 논을 갈아 곡식을 낼 수 없다는 정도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구절은 무사 안일주의나 소극적인 삶의 태도에서 적용할 수 있는 내용이기도 하지만 영적인 삶에서도 적용될 수 있다고 봅니다. 지혜로운 투자는 훨씬 더 큰 이익을 가져다 줍니다. 6절과 7절은 지식, 히브리어 다아트라는 핵심 단어에 의해 그리고 다른 여러 지혜 어휘들에 의해 연결된다고 봅니다. 여기서 거만한 자는 원어상 조롱하는 자를 가리킨다고 봅니다. 또한 지혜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서 얻어진다는 점에서 이 구절은 하나님의 말씀을 조롱하고 멸시하는 자는 아무리 지혜를 얻으려고 해도 노력한다고 해도 얻지 못할 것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교만한 자는 하나님의 계시 앞에 자신을 낮추지 못하고 경건과 윤리에 관한 진리들의 본성으로부터 거부한다고 봅니다. 8절부터 15절에서 계시된 지혜의 길로 걸을 것을 당부하는 내용이 1절부터 7절까지 있었는데 여기에서는 겉보기와는 달리 사망으로 이끄는 길을 걷지 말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12절 전체의 격언은 잠언 16장 25절에서도 반복되고 있습니다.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 이 구절은 바르나와 11절의 하반절 정직한 자에 해당되는 히브리어 동일한 어원에 의해 그리고 사망과 11절 상반절에 망하겠고라는 개념에 의해 11절과 연결이 된다고 봅니다. 길에 대한 여러 가지 해석이 있지만 오직 하나님만이 생명으로 인도하는 참된 길을 알고 계십니다. 인생은 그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에 지혜로운 삶을 살 수 있다고 봅니다. 14절에 자기의 행위로라는 말의 히브리어는 그로부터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구절을 정확하게 번역하기 힘든 구절이지만 반의적 평행법을 고려할 때 영어 성경 NIV가 가장 자연스럽다고 봅니다. 불충실한 자는 자신의 행동 방식으로 인해 온전한 보응을 받을 것이며 선한 자는 자신의 행동 방식으로 인해 상급을 받을 것이다.
19절부터 24절은 사회의 윤리적 차원에서 올바른 처신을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18절은 15절부터 18절을 결론 짓고 19절부터 24절을 도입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은 선인은 다스리는 자나 자선을 베푸는 자가 되는 반면에 악인은 다스림을 받는 자 또는 동정을 구하는 구걸하는 자가 된다는 말씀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공동체를 섬기는 자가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으며 다스리는 위치에 오르는 반면 자신만을 섬기는 자는 멸시받는 존재로 낮아짐을 가르치는 격언이기도 합니다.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세 번째, 적용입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 사람은 누구나 지혜롭게 살기를 원할 것입니다. 그러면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지혜가 하나님 말씀에 나오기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에게 그 사람이 세운 것을 무너지지 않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지혜를 선택한 그 결과가 자신의 집을 세우기도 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깊은 영향력을 주기도 합니다. 지혜로운 사람과 어리석은 사람도 자신의 삶에서 무언가 차곡차곡 쌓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선하고 아름다운 것을 쌓아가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 속에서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내가 가야 할 그 길을 밝혀 보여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이루어지는 것을 깨닫습니다. 매일의 삶에서 늘 하나님과 깊이 있는 교제를 하게 하시고 살아있는 생생한 관계를 이어가기를 원합니다. 요즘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가 얼마나 더 친밀한지 점검해 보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에 귀를 기울이게 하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멀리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누가 보더라도 누가 보지 않더라도 어디서든지 슬기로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세상이 주는 지식이 아니기에 늘 나를 쳐서 복종시키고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 있기를 원합니다. 나의 삶에서 지혜가 쌓아가게 하시고 나의 집과 가정이 세워져 나가며 바른 가르침을 자녀들에게 유산으로 넘겨줄 수 있는 그런 부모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속에서 동행하는 즐거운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